저희 독수리 오형제 선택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보시고 나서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. 인터스텔라만큼 재밌으니까 인터스텔라만큼 잘 되고 싶어요. <laughs> 보시고 좋은 얘기 많이 남겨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돌아가실 때 조심히 돌아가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형제에서 넷째 수근 역할 맡은 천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잘생겼다!
네, 솔직히 인터스텔라만큼은 진짜 네, 그만큼 네, 웃으실 수 있습니다. 그만큼 모르겠어요. 네, 네, 여러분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네, 가족끼리, 연인끼리 보기 정말 좋은 영화입니다. 네, 오늘 정말 잘 보시고 돌아가신 길에 뿌듯한 마음으로 기분 좋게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오형제 중에 늦둥이 막내 소정.